안녕하세요. 샵봉봉입니다. 많이 문의 주셨던 그 장미꽃 만드는 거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고요. 중간에 도안을 살펴보니 마무리하는 곳에 잘못된 곳이 한 곳 있더라고요. 제가 도안을 그리다 보니 그 실수한 부분이 있는데 완성을 해주신 분들은 그게 조금 잘못되었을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말씀 일단 드릴게요. 일단 장미꽃은 원형코 시작입니다. 두 번 감아서 그대로 빼서, 카메라가 지금 제 눈앞에 있어서 제가 시야가 이게 현물이랑 잘 안, 그러니까 멀어요. 그래서 좀 제가 손이 좀 이상하더라도 감안해서 봐주세요. 둘, 셋, 넷, 그 원형 코에 짧은 뜨기 지금 4번 해줬어요. 그리고
엄마, 해줘요.
하나, 둘, 자, 네 번째, 여기 첫 번째 시작 짧은 뜨기 코에다가 시작을 해줄게요. 그대로 넣어서 짧은 뜨기 한 번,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한 번, 짧은 뜨기 또 한 번, 그리고 짧은 뜨기 한 번, 한 개 긴뜨기 한 번, 짧은 뜨기 한 번. 이거를 각 코에 4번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 뜨기 한 번, 한 개 긴뜨기 한 번, 그리고 또 짧은 뜨기 한 번, 그리고 짧은 뜨기 한 번.
여기 푸른 나무.
자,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도안에 보시면 짧은 뜨기랑 한 개 긴뜨기, 그리고 짧은 뜨기, 이렇게 이 세 번째 짧은 뜨기에 뒤로 걸어 가지고 뒤걸어서 짧은 뜨기. 죄송해요. 제가 사슬을 두 개 안 했어요.
사슬을 2개 해준 다음 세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걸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2개, 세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뒤에 걸어서 짧은뜨기, 또 사슬 2개, 세 번째 짧은뜨기 뒤에 걸어서 짧은뜨기. 지금 꽃잎 3개 뒤에 사슬 3개, 그 다음에 2개 해서 마지막 짧은뜨기 뒤에 해서 이렇게 꽃잎 4개와 첫 번째 짧은뜨기 꽃잎, 첫 번째 꽃잎 4개와 뒤에 사슬 4개까지 해줬어요. 그 다음에 바로 두 번째 꽃잎, 이 상태로 바로 사슬 2개에다가 첫 번째 꽃잎 뒤에 사슬 2개 만들었잖아요. 거기다가 한 개 긴뜨기 한 번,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 그리고 두 개 긴뜨기, 그 다음에 한 개 긴뜨기 한번 해주시고 빼뜨기, 그리고 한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 한 개 긴뜨기, 빼뜨기 하나. 뒤에 사슬에 바로 걸어서 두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 한 개 긴뜨기, 그 다음에 빼뜨기까지.
엄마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힘내.
그래서 빼뜨기까지 해서 여기까지는 거의 다 하셨을 거예요. 뭐 모르시는 거 없고, 자, 여기까지는 완성하셨을 거고요. 그 다음 단에서 보면 사슬이 원래 4개여야 되는데 제일 첫 번째 사슬은 3개잖아요. 그게 이유가 그 꽃잎의 방향을 바꾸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첫 번째 하나, 둘, 셋 하셔서 한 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 여기 사이에 이렇게 넣으셔서 세 개에서 짧은뜨기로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처음에 방향 바꾸는 사슬 3개, 이제 그 다음부터 꽃잎을 만들 사슬 하나, 둘, 셋, 넷 여기 사이로 넣고 짧은뜨기, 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 사이로 넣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짧은뜨기. 그 다음 여기서 마무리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그리고 이거는 방향을 바꿔준 첫 번째 그 사슬 3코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 둘, 셋, 넷 사슬 하신 다음에 첫 번째 사슬 3개 그 부분에 대고 바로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도안대로 개 긴뜨기 한 번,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 한 개 긴뜨기, 그 다음 빼뜨기.
요거를 4번 또 반복해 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꽃잎이 원래 꽃잎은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지금 이 꽃잎과 이 꽃잎 사이로 꽃잎이 만들어졌잖아요. 방향을 안 바꾸시면 이 꽃잎 뒤에 또다시 꽃잎이 생겨야 되는데요. 저는 방향을 바꿔줬기 때문에 꽃잎과 꽃잎 사이로 꽃잎이 만들어지게 되었어요. 마찬가지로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그래서 빼뜨기. 두 번째 꽃잎, 이제 세 번째, 그러니까 꽃잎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지금 세 번째 꽃잎, 세 번째 단 꽃잎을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엄마 잘하고 있어? 네.
오빠, 오빠.
네. 아빠는 가서 때려서.
엄마가 힘들지 않을까? 아빠 꽃 생각하고 이게 왜?
죄송해요. <laughs> 딸이. 자, 빼뜨기로 마무리.
내가 나중에 아빠
자, 보시면 꽃잎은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근데 제가 도안에 실수한 게 있던데 그게 뭐냐면 여기서도 꽃잎을 돌릴 때처럼 돌리는 방향의 그 첫 번째 그 방향 돌릴 때 사슬이 필요했는데 그거를 제가 도안에서 빼먹었더라고요. 바로 5개를 바로 제가 그려놨더라고요. 여기서도 방향을 바꿔줘야 돼요. 보시면 여기서 사슬을 4개 하셔서
아, 잠깐만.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한 개 긴뜨기랑 두 개 긴뜨기 3개 뒤에 이거 4개 하셨잖아요. 이제부터 본사슬 하나, 둘, 셋, 넷, 5개 하시고 한 개 긴뜨기와 두 개 긴뜨기 3개 다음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그래서 그 꽃잎 꽃하고 이전에 만드신 분들은 잘 만들어 주셨던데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세 개 뒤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 놓고 그 다음 보시면 뒤에서 보시면 사슬이 하나, 본사슬, 둘, 세 개고 여기서 위치 바꿔준 사슬 이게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바꿔주는 사슬을 그렸어야 되는데 얘를 빼먹고 그린 거예요. 도안에. 이게 앞에 4개가 있다는 거. 죄송해요 정말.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여기 방향 바꿔지는 사슬, 아, 여기는 여기 처음 그 뭐지? 짧은뜨기 한 거기다가 빼뜨기로 마무리 해서 잘라주시면, 보시면요, 이렇게 사슬이 사각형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꽃잎을 만드시는데요.
꽃잎은 여기 사슬에다가 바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집어넣어서 첫 번째 시작. 죄송해요. 카메라가 제 눈앞에 있어서 진짜 잘 손이 좀 여기서 시작해 줄게요. 옆에서 꽃잎은 어디서 시작하든지 상관없어요. 그냥 사슬, 여기 사슬 중에 한 곳에서 시작하면 되는데 얘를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바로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그냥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집어넣고 하나, 둘, 셋 하셔서 총 9개, 한개 긴뜨기가 되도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신 다음 마찬가지로 사슬에다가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그대로 옆사슬로 넘어가서 또다시 한결 긴뜨기 9번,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음에 다시 사슬에 집어넣어서 빼뜨기 한번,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다음에 빼뜨기. 저희가 뒤로 지금 얘들을 다 넣어서 감아서 뜨고 있거든요. 실 정리를 이런 식으로 그냥 안으로 숨겨서 다 저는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두 개 쥐고 하느라고 안 보이는 데다가 쥐고 하느라고 좀 <laughs> 더 버벅 하고 있네요. 이걸 다 안으로 넣어서 마무리를 해줘 버리시는 거예요. 따로 마무리 필요 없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빼뜨기. 여기서 마무리. 실을 잘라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줍니다. 자, 그러면 꽃잎과 뒤에 잎, 꽃과 꽃잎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뒷부분은 어려운 거 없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시작은 마무리된 옆쪽 빼뜨기 한 부분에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사슬 3개를 만들어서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 제가 요렇게 하고 그렇게 떠주시면 요렇게 됩니다. 제가 지금 실수한 부분이 꽃잎 두 단, 두 단, 두 장 꽃잎까지 뜬 다음에 얘가 지금 세 번째 단 꽃잎을 만들 때 방향을 바꿔주는 사슬코 3개를 해주듯이 잎을 만들 때도 사슬 5개를 바로 시작해 주는 게 아니라 사슬 4개를 해서 그 다음 꽃잎에 먼저 빼뜨기를 한번 해준 다음 다시 한번 돌려줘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도안에서 빼먹어서 지금 좀 걱정이네요. 만드신 분은 다 만드셨던데 그것 때문에 조금 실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일단 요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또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따로 연락을 한번 주시고요. DM으로 주시던지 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직 확실한 건 아닌데 혹시 제가 이제 수업으로도 앞으로 만날 수가 있는데요. 그때 돼서 다시 한번 요 꽃 만드는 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